사람, 사람의 사람됨은 두 가지를 주면 알 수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칭찬이요, 또 하나는 돈이라고 합니다. 특별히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바로 그 사람의 사람됨이요, 인격입니다. 가령 여러분에게 생각지 않은 돈 백만 불이 생겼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 그 돈을 어떻게 사용하시겠습니까? 그 돈의 사용 내역서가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이 될 것입니다. 좀 더 쉽게 말한다면 여러분이 지난달 사용한 크레딧 카드나 혹은, 혹은 체크북에 나타난 지출서가 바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가를 말해줍니다. 결코 그 누구도 자신의 인격 이상으로 그 돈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은 돈을 바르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신앙과 돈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돈과 신앙은 별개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상은 떼어낼 수 없는 그러한 그와 같은 관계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돈에 대한 생각과 자세가 직접적으로 신앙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에 이렇게 돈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속에서 특별히 경건 생활에 관한 세 가지 것을 말씀해 주셨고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구제에 대해서, 그리고 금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곧 이어서 바로 이 재물에 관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올바른 재물관을 갖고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물질관을 바르게 배우고 따라 산다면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 우리는 더욱더 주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놀라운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이 갖춰야 될 올바른 성경적 물질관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는 돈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확립해야 됩니다. 먼저 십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이 말씀은 주님께서 이기적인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축재를 경고하시는 것이지 돈에 우리가 무관심해라, 혹은 돈을 우리가 무용시하라, 혹은 죄악시하라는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이 땅에 발을 붙이고 있는 한 돈 없이는 거의 생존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돈 없이는 의식주 문제가 해결할 수 없고, 그리고 또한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하나님께서 주신 선교와 전도와 혹은 구제의 사역을 우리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돈은 우리의 필요이지 결코 죄, 죄가 아닙니다. 돈을 사랑하고 잘못 사랑하는, 돈을 사랑하고 돈을 잘못 사용하는 것이 죄이지 돈 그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종종 우리는 부자를 경멸하고 그리고 청빈을 자랑하는 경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르게 벌어서 바르게 쓰는 부자라면 우리는 마땅히 존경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돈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버십시오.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저축하십시오. 할 수 있는 대로 많이 사용하십시오. 많이 주십시오. 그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돈에는 이처럼 세 가지 기쁨이 있다고 합니다. 돈 버는 기쁨이 있고, 돈 쓰는 기쁨이 있고, 어, 그리고 돈을 저축하는 기쁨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세 가지 기쁨 중에 어느 기쁨이 가장 클까요? 어떤 기쁨이 가장 클까요? 여기에는 다른 이견이 없군요. 어, 저도 동의합니다. 쓰는 기쁨입니다. 물론 버는 기쁨도 있지만 쓰는 기쁨이 사실 더 크다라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를 위해서 쓰는 것보다 나를 위하지 않고 어떤 의미 있는 곳에 쓴다라는 것, 사용한다라는 것은 사실상 기쁨이 더 큽니다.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은 어떤 면에서 보면 사실상 그렇습니다. 그건 굉장히 일시적인 기쁨이에요. 그러나 누군가 다른 어떤 목적, 의미 있는 가치, 어떤 목적을 두고서 쓴다면 거기에는 항구적, 지속적, 더 나아가서 영원한 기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쓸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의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복음의 전파를 위하여 멋있게 쓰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혹자가 몇만 불 혹은 몇백만 불을 내고도 아까워하지 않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그들에게는 남이 모르는 그런 기쁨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많은 돈을 기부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모두가 다 바르게 돈 버는 기쁨, 바르게 돈 많이 버는 기쁨, 바르게 많이 저축하는 기쁨, 그리고 바르게 많이 쓰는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돈이란 하나님을 떠난 돈이란 허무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 됩니다. 십구 절 하반절에 보십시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무슨 이야기입니까? 돈을 인생으로 목적으로, 돈을 인생의 목적으로 살고 삼지 말라라는 말씀이죠. 물질을 목적으로 한 배금주의 인생을 살면 결국 오늘 여기 말씀에 기록한 대로 좀이 먹고 동록이 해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뭡니까? 물질을 잃게 될 뿐만 아니라 그 물질과 이름과 동시에 인생도 잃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허무한 삶이 되, 되고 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물질을 잃으면요, 단순히 물질만 잃은 것은 아닙니다. 물질과 더불어서 우리의 인생 자체도 허비, 허비하고 낭비하고 잃게 됩니다. 돈은 인생의 수단이지 결코 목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만일 돈을 한 푼이라도 더 벌려고 몰두하다가 건강이나 인격이나 사랑이나 신앙 그리고 사람을 잃어버린다면 그처럼 어리석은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아틀란타에 목회하는 제 친구 목사가 있습니다. 제가 십 년 전에 텍사스에서 이제 목회 사역을 마치고 이곳 버지니아에 오면서 그 친구 목사 집에 들렸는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이런 이야기가 그 친구로부터 제가 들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아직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아틀란타의 세탁업으로 엄청나게 돈을 벌었던 어떤 어, 우리 한, 한인 한 분이 계셨대요. 물론 뭐 세탁소 그 자체로만은 많이 벌기는 좀 힘들겠지만 이분은 특별히 이제 그것뿐만 아니라 세탁소를 또 꾸며서 어 이제 스몰 비즈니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하고 판매하는 이제 그런 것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부를 축적한 그런 사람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부자에게 다른 사람이 모르는 가슴 아픈 사연이 있다고, 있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외동딸이 하나 있는데 이 딸에게 얼굴색이 다른 자식 셋이나 낳게 됐다는 거예요. 성적으로 너무 문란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생겼던 그런 일이었다고 합니다. 사연인즉슨 사업을 하다가 돈이 너무나 많이 벌리니까 그 돈 버는 재미에 너무나 거기에 빠져서 아침 새벽부터 나가고요, 저녁 늦게 들어와서 끼니도 때우지 못하니까 때로는 그냥 어, 라면 끓여서 먹고 그러고 어, 지내다 보게 되는데 집이 하도 대골같이 크니까 딸이 남자들을 데리고 와서 동거하면서 몇 달씩 살아도 몰랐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돈을 많아서 대고 같은 집을 살았지만은 다른 한쪽에서 완전히 빗나간 그러한 인생을 살게 되었고, 그리고 어, 이처럼 얼굴색이 각각 다른 여러 아이들을 두게 되었다라는 그런 말인데요. 그래서 그 사람이 그랬다고 합니다. 땅을 치면서 후회하는 말이, 누가 옛날로 돌아가게만 해줄 수 있다면 내가 모은 모든 재산을 다 주겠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게 가능할까요? 돈으로 해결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돈이 목적이 되거나 혹은 돈이 많이 벌리는 재미 때문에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다면 불행해지기 시작합니다. 돈 때문에 불안하고 염려가 생깁니다. 여유를 잃고 자유를 잃게 됩니다. 이웃과 불화하게 됩니다. 심지어 가족과도 갈등을 빚게 됩니다. 돈만 아는 빈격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다 잊어버리거나 빼앗기게 됩니다. 더더욱 부정하게 된 분이라면 이제는 감출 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 잃어버리고 빼앗기기 전에 미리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많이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톨스토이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잖아요. 돈은 마치 분뇨와 같다. 모아놓으면 썩어서 냄새가 나지만 흩으면 비료가 되어서, fertilizer가 되어서 많은 양식을 낳게 된다. 얼마나 이치 있는 말입니까? 저는 돈은 어떤 면에서 보면 샘물과 같다고 봅니다. 쓰면 쓸수록, 옳은 일에 바르게 쓰면 쓸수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더 많은 신선한 물을 내어줄 수 있는 샘물과 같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서 돈과 보화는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까? 혹시 보화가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지식, 명예, 사업, 옷, 자동차, 증권, 부동산 이런 것들이 하나님 자리를 찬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죠. 여러분이 하나님을 몰랐다면 상관이 없습니다. 왜요? 마귀의 자식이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알았다면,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자녀된 여러분이 하나님보다도 다른 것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그것을 더 사랑하고 그것을 더 추구한다면 질투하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그냥 두고 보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위치를 차지한 이런 것들 때문에 당연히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닥치기 전에 먼저 우리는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지혜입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찬송가 백이 장, 여러분 기억하신지 모르겠어요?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진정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는 그러한 고백의 찬양을 드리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두 번째로 가져야 될 성경적인 물질관입니다. 세 번째, 바르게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이것은 자신을 위하여 축재하지 말고 주의 뜻대로 돈을 사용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돈 사용의 바른 우선순위가 결정돼야 됩니다. 어디에 우선적으로 돈을 투자할 것인지, 여러분이 직장 생활을 통해서 얼마를 벌든지 간에 그 우선순위를 바르게 정하고 살아야 됩니다. 성경의 원칙은 무엇일까요? 이제 나중에 또 보겠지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여러분 암송하세요. 한번 같이 해봅시다. 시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구체적으로 볼 것 같은다면, 구체적으로 그리스도인의 돈 우선 사용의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한번 화면 보시죠. 예, 한번 안 나옵니까? 예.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일단 그러면 한번 들어보세요. 요것 중에 뭐가 제일 먼저 사용이 돼야 할지. 자, 여기까지 일단 봅시다. 일용할 양식, 저축, 여가선용, 헌금, 세금 등등 있죠. 예를 들면 이와 같은 것들입니다. 이제 무작위로 제가 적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무엇이어야 될까요? 무엇이어야 돼요? 둘째는요? 세 번째는요? 일용할 양식. 예. 어느 분 정답 계속 잘 말씀하시는데 다른 분들은 헷갈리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축. 예. 답을 봅시다. 과연 맞는지 틀리는지. 그 밑에 한 칸 더 내려서. 예. 그렇죠? 헌금, 그 다음 세금, 일용할 양식, 저축, 여가선용입니다. 예를 들고 같으면 이와 같은 순서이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됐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 먼저 헌금을 따로 떼어 놓아야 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수입이 생기면 따로 떼어 놓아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헌금 중에서, 헌금 중에서 십일조가 제일 중요합니다. 십일조는 나의, 나, 나는 돈의 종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매일매일 그리고 매월 정기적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냥 십일조를 주님 앞 뭐 교회에 내가 뭐 기부했다 이것이 아니라 나는 내 인생에 있어서 돈은 나는 돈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고백하는 행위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십일조를 드릴 때 비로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 그 다음 믿음에 따라서, 그 다음 믿음에 따라서 십일조를 드리고 난 다음, 그 다음에 감사헌금, 주일헌금, 구제헌금, 선교헌금을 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십일조는 그냥 빼놓고 그냥 주정헌금으로 대충 하시는 분 있고, 어떤 분은 감사헌금, 또 어떤 분은 뭐 선교헌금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바르지 않습니다. 분명한 건 십일조를 먼저 드리고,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믿음이 있고 여유가 있을 때 감사헌금 혹은 주일헌금 혹은 선교 구제헌금 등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바른 성경적 이치입니다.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난 다음 보다 구체적으로 하늘나라에 투자하는 방법들 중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 지극히 가난한 이웃을 개인적으로 구제하는 데 사용하는 것입니다. 매우 귀중한 일입니다. 지난주에도 계속해서 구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구제 힘쓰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도 물론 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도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인재를 양성하는 장학금으로 쓰는 것입니다. 여러분 돈 쌓아놓고 자식에게 물려주겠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물론 얼마만큼의 물려주는 것은 의미가 있는 것이 될지 모르지만 오히려 자식에게 몽땅 물려주는 것보다도 오히려 후대를 양성하고 후대를 교육하는데, 그리고 신앙적으로 교육하는데 쓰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자녀도 이자까지 합쳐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전도를 위해서, 교회 개척, 개척교회 설립을 위해서, 그리고 미자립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경을 보내는 일을 위하여 물질을 사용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지의 세계 복음을 전하는 세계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프리카 여러 나라에 아직도 마실 물이 없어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민족들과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게 돈을 보내서 우물을 팔아 신선한 물을 마실 수 있는 그와 같은 일에 여러분들이 사용할, 여러분들이 가진 돈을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성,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올바르게 많이 버세요. 올바르게 많이 저축하세요. 그리고 올바르게 많이 쓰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후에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바로 그곳에서 우리가 가진 그 보화가 찬란하게 쌓여 있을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모든 물질을 하나도 낭비하거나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그러한 믿음과 지혜를 갖게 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보물을 땅에, 땅이 아니라 하늘에 쌓아놓으라 라고 말씀하신 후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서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눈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눈에 대해서요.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보십시오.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두움이 얼마나 하겠느냐. 자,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돈 이야기 하시다가 갑자기 또 눈 이야기 합니까? 어떤 상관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흔히 쓰는 말 중에 돈에 눈이 멀었다는 말 쓰지 않습니까? 한국 속담에 염라대왕도 돈 앞에서는 한쪽 눈을 감는다라는 속담이 있, 있습니다. 돈의 엄청난 부정적 그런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돈 때문에 눈이 멀 수도 있고요. 돈을 잘 사용하면 영안이 열립니다. 우리의 마음이 심령이 열립니다. 맑게 됩니다. 그러나 돈을 잘못 사용하면, 가치관이 없으면, 그릇돼 있으면 그 돈 때문에 눈이 멀게 되는 거예요. 돈에 대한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으면 마음과 영의 눈이 맑겠지만, 그리고 바른, 만약 바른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 인생을 어둠 속에 헤매는 마치 장님처럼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고 난타투성이 당한 그런 인생밖에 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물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게 되면 인간적인 욕심이 사라지고 새로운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그 은혜, 은혜 안에서 감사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자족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많이 있건 적건 그런 것을 초월하는 그러한 자족하는 삶, 기쁨이 넘치는 삶, 평안의 삶.
그러나 더 놀라운 것은 인간의 생각을 넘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요를 놀랍도록 경험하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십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서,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어, 어, 이렇게 주님 뜻대로 돈을 사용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그런 사실이죠. 그래서 수많은 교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정작 주님의 뜻대로 살지 않아서 놀라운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슬픈 현실 가운데 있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로이드 존스 목사의 설교 가운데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어느 농부가 소를 기르는데요. 한 소가 송아지 두 마리를 낳았습니다. 새끼 소를 낳았어요. 하나는 흰 소가 하나는 얼룩소입니다. 어, 그래서 너무나 기뻐서 아내에게 와 이야기합니다. 한 소는 얼룩소요, 한 소는 흰소인데 두 소, 두 어, 새끼를 낳았는데 이 두 마리를 잘 키워서 하나는 주님의 사업에 쓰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물었습니다. 어느 송아지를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그러자 그 남편은 어, 지금은 음, 아직 송아지가 어리니까 열심히 잘 키워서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결정을 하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몇 달 후 그 남편이 슬, 아주 슬픈 표정으로 돌아와서 우리 주님의 소가 죽었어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아직 주님의 소는 결정되지도 않았는데 무슨 소리냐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그렇지 맞아. 그런데 말이야, 나는 항상 내 마음속으로 흰 놈이 하나님의 소라고 생각하고 기르는데 글쎄 그 흰 놈 소가 죽었단 말이지. 우리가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것을 정하지 않으면 항상 주님의 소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미리 정해놓지 않으면 주님의 소는 죽게 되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것, 먼저 하나님의 날, 먼저 하나님의 십일조를 정하지 않으면 평생 믿어도 바른 믿음 생활 할 수 없고 하나님의 그 놀라운 부요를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이십사 절 제일 마지막 구절 보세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 있어서 지금껏 주님의 소가 죽지 않으셨습니까? 죽지 않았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의 소가 죽지 않도록 먼저 주님의 것을 분명히 정하는 결단의 헌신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길 가는 동안 정당한 방법으로 돈 많이 벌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원 없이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이 또한 여러분에게 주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어서 언제든지 주님의 소가 죽지 않아, 죽지 않아야 됩니다. 주님의 소가 죽는 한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 풍성함을 누리게 될 기가 힘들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예, 무엇입니까? 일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생애 가운데 주님의 소를 먼저 정하십시오. 그리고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삶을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선한 목자 되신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고도 남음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다 같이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합시다.